안녕하세요, 시드니 아그니예요. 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이폰 12 프로 맥스가 출시했습니다. 사전 예약에서는 아이폰 12 프로 맥스 총 3개를 샀는데요. 실버 2개 128기가짜리랑 퍼시픽 블루 1개를 샀습니다. 그리고 다 3개 다 맥세이프 투명 케이스 3개를 구입했고요. 짜라란. 자, 드디어 나온 프로 맥스. 근데 12 프로와는 그렇게 크게 다른 점은 없습니다. 아이폰 12 프로 언박싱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전 시리즈와 제일 크게 바뀌었던 점은 각진 디자인, 그리고 애플 keynote에서 계속 얘기했던 5G, 그리고 세라믹 실드 디스플레이와 마지막으로 이제 전면 카메라 해상도도 1080으로 바뀌었는데요. 지금 이거 사실 아이폰 12 프로 맥스로 촬영하고 있는 화면입니다. 좀 그 전 영상과 좀 다른 거 같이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또 똑같은 점이 환경 보호를 한다고 해서 이번에도 어댑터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얇아진 거 보이시나요? 상자가 좀 반쪽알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좀 C2 라이트닝이 아니라 C2C로 바꿨으면 더 환경을 절약할 수 있었겠죠. 아이폰 12 프로 맥스, 이번 맥스에도 다른 모든 12 시리즈와 동일한 Super Retina XDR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아이폰 12 프로 맥스는 이번 시리즈 중에서도 가장 큰 화면 사이즈인 6.7인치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게는 226g이고요. 호주 아이폰 기준으로 봤었을 때 11 프로 맥스와 동일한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무게는 같은데 제가 원래 촬영할 때 11 프로 맥스를 사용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무게가 같음에도 불구하고 직접 이렇게 들어봤었을 때 지금 12 프로 맥스가 이게 그 무게가 뭐라고 하더라? 밸런스가 잘 맞게 만들어졌다고 해야 되나? 그런지 진짜 <laughs> 진짜 장난이 아니라 12 프로 맥스가 좀 더 가볍게 느껴져요. 애플 스토어에서 두 개를 같이 들어봤는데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 3명한테도 같이 들어보라고 했는데 진짜 다 무게 밸런스가 맞게 만들어서 그런지 12 프로 맥스가 더 가볍게 느껴진다고 세 분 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와, 이거는 신기하네요. 자, 그리고 진짜 중요한 배터리. 배터리는 솔직히 제가 벤치마크를 직접 돌려야 돼가지고 자세한 부분을 말씀 못 드리지만 애플 공홈에 나온 비디오 플레이백 시간으로 비교를 해보면은 아이폰 12 프로 맥스는 최대 20시간까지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아이폰 12 프로 같은 경우는 최대 17시간까지 가능하다고 하니까 이 부분에서는 맥스가 배터리 용량이 조금 더 많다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사전 예약했었을 때 벨킨 정품 보호 필름을 미리 온라인으로 구매를 했는데요. 호주에서는 애플 스토어에서 벨킨 그 필름 붙이는 기계가 따로 있어가지고 그거를 붙여줘가지고 비닐은 부득이하게 애플 스토어에서 직접 뜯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비닐 뜯는 부분은 조금 이따 나올 애플 스토어 영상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산 맥스 실버와 퍼시픽 블루 말고도 애플 스토어에서 같이 골드와 그라파이트 비교 영상도 같이 나오니까 꼭 끝까지 애플 스토어 영상도 봐주세요. 자, 그러면은 애플 스토어로 바로 가볼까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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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우와, 대박. 우와, 미니 진짜 조그매. 우와. 와, 대박. 용달 블루. 뭐 장난감인데? 진짜 가벼운데? 퍼시픽 블루다.
$6,000.
박스 색깔이 둘이 미묘하게 달라요. 얘가 퍼시픽 블루, 얘가 실버입니다. 그럼 퍼시픽 블루 먼저 뜯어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야, 모두 다 아시겠지만 퍼시픽 블루는 빛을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 색깔이 좀 많이 달라져가지고 자, 자, 자.
특이하게도 자, 똑같이 Design by Apple in California 들어있습니다. 핀 들어있고 보증서 들어있고 스티커 한 개 들어있어요. 그리고 C2 라이트닝 케이블 1m짜리 하나 들어있습니다. 역시 어댑터 아까 말씀드렸듯이 들어있지 않고요. 구성품은 우선은 이게 다예요. 그리고 이번 모델은 특이하게도 두 프로 모델들 사이에서도 차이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카메라 차이입니다. 후면에 3개 렌즈 중에 와이드 렌즈랑 망원 렌즈에서 조그만 스펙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 이 부분은 아직 사용을 해보지 않아갖고 사용해본 후에 이게 얼마나 바뀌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카메라 3개. 특히 저조도 환경에서 조금 더 좋아졌다고는 했는데 제가 원래 테나를 사용하고 있었어갖고 만약에 이제 프로 맥스로 야간 사진을 찍으면은 좀 더 체감할 수 있을 것 같아갖고 벌써 기대가 됩니다. 자, 화이트. 이야, 실버가 깔쌈하네요. 구성품은 똑같이 들어있고요. 얘는 아마 아까 필름 붙일 때 켜진 것 같아요. 미니처럼. 원래 오른쪽에 있던 심카드 꽂는 곳이 왼쪽으로 옮겨졌고요. 직각. 벌써 이렇게 지문이 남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퍼시픽 블루와 실버입니다. 이렇게 보면 차이가 나. 맥세이프 카드 지갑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프로맥스에 자, 오호, 딱 카드 지갑 모양에 맞게 화면이 뜹니다. 꽤 자석력은 단단한 편이고요. 진짜 사이즈는 딱 맞네요. 투명 케이스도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 보증서 하나 들어있고요. Design by Apple in California. 두둔. 실버에도 너무 이쁩니다. 오이 현상은 확실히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오이, 오이, 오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시드니 아그니였습니다.